에스엔에 대하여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라. 일단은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다 라고 했으니 얘는 이 모양이겠죠. 그 다음에 R은 영보다는 커야 될 겁니다. 그죠? 만약에 공비가 음수면 부호가 교대로 바뀔 테니까. 그럼 첫 번째는 로그 에이엔, 항상 이 중괄호 쳐져 있고 수열의 표현법이 그 안에 일반항 쓰는 거라고 했죠. 일반항. 그럼 로그 에이엔은 뭡니까? 여기다 상용 로그 걸어주면 로그 A 플러스 로그 R의 n 제곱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지. 그럼 제가 얘를 먼저 쓸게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아? 맞죠? 결국은 얘는 둘 다 뭐야? 그냥 상수야. 상수고 얘가 등차 수열임은 어떻게 확인하는 거라고? n에 관한 일 차식이면 등차식이라, 등차 수열이라고. 일 차식이 맞지? n에 관한 일 차식 맞습니다. 이거 어차피 상수 아니야. 상수입니다. 뭔지 알 필요 없이 상수니까 결국 n에 관한 일 차 함수이고 일 차 함수니까 등차 수열이 맞아요. 어, 맞잖아. 맞으면 끝이지 뭐. 여기서 A랑 R은 당연히 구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저 등비 수열의 합은 이런 모양일 거예요. 어, 그, 그죠? 음, 이런 모양이 되겠고, 어, 얘를 결국은 제가 등비 수열의 합을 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 항상 이 모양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에스엔이, 에이엔이 등비 수열이면 에스엔은 항상 이 모양이라고 했죠. 그럼 에스 삼 엔이면 n 자리에 뭐 집어넣은 거야? 그냥 삼 엔 집어넣은 거예요. 이, 이런 애들. 맞지? 근데 얘가 등비수열이 될까? 등비수열이냐라고 물어봤는데 안 됩니다. 왜 안 되지? 여러분들 예를 들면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이렇게 되는 거 본 적 있어요? 이거 등비수열 아니죠. 얘가 없으면 등비수열이 맞아. 얘가 없으면 지수식이 나와야 되잖아. 지수식 더하기 어떤 상수가 더해지기 때문에 등비수열이랑 비슷하지만 등비수열 아니에요. 이거 등비수열 아닙니다. 아, 아니잖아. 나열해보면 얘 첫 번째 항 얼마야? 육이고 두 번째 항은 십이, 세 번째 항은 삼십이잖아. 등비수열 아니지. 아닙니다. 등비수열 비슷하게 보이지만 안 나와요.
맞아. 자, 마지막 디귿. 에스 사 엔 플러스 사 마이너스 에스 사 엔은 등비수열이냐? 저는 이 식으로 볼게. 어쨌든 등비수열의 합은 정리하면 이 식이잖아. 그럼 에스 사 엔 플러스 사면 n자리에 사 엔 플러스 사를 집어넣은 거고 에스 사 엔이면 n자리에 사 엔을 집어넣은 겁니다. 근데 얘를, 얘에서 얘를 뺐다라고 했죠? 빼면 b가 날아가고 얘네 둘은 에이알의 사 엔 제곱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건 어떤 상수 곱하기 지수식 꼴이 맞지. 이게 내가 뭔지 모를 뿐이지 이것도 상수고 이것도 상수고 얘만 n이 커질수록 계속 거듭제곱이 되니까, 아, 곱해지니까 등비수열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답은 삼 번 되겠죠. 삼 번. 이게 쉽다면 쉬울 수